백두대간 아기 호랑이 덮이. 흰 털을 가진 아기 호랑이. 백두대간 깊은 산골, 눈 덮인 어느 겨울날이었습니다. 호랑이 어미가 세 마리의 새끼를 낳았는데 그중 한 마리는 다른 호랑이들과 달리 온몸이 하얀 털로 덮여 있었습니다. 덮이야. 어미 호랑이는 그 아기 호랑이를 부드럽게 불렀습니다. 덮이는 다른 형제들과 달리 눈처럼 하얀 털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처음에는 어미도 형제들도 덮이를 사랑했지만 덮이가 자라면서 다른 호랑이들은 그를 이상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저 호랑이는 왜 저렇게 하얗지? 진짜 호랑이가 맞나? 덮이는 점점 외로워졌습니다. 다른 호랑이들이 자신만의 영역을 찾아갔지만 덮이는 어디에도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덮이는 밝은 성격으로 혼자서도 씩씩하게 살아갔습니다. 사람 마을로 내려간 덮이. 배가 고프고 외로웠던 덮이는 결국 사람들이 사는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하얀 호랑이를 보고 더욱 무서워했습니다. 저게 뭐야? 흰 호랑이라니. 요괴다. 요괴가 나타났어. 사람들은 돌과 횃불을 던졌습니다. 덮이는 상처를 입고 깊은 산속 외딴 곳으로 피해 쓰러졌습니다. 새로운 친구들. 눈을 떴을 때 덮이 곁에는 까치 한 마리와 젊은 선비가 있었습니다. 깨어났구나. 선비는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네 상처를 치료해 주었단다. 까치는 깍, 깍 하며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선비는 잡은 생선을 덮이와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처음으로 덮이는 진짜 친구를 만난 것 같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선비는 까치와 덮이가 함께 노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주기도 했습니다. 세 친구는 자연스럽게 가족같이 지냈습니다. 선비를 구한 덮이. 어느 날 산적들이 선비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돈을 모두 내놓아라. 덮이는 선비가 위험에 처한 것을 보고 용기를 내어 산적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하얀 호랑이의 위풍당당한 모습에 산적들은 놀라 도망쳤습니다. 고맙다, 덮이야. 선비가 덮이를 안아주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선비는 과거 시험을 보러 한양으로 떠나야 했습니다. 덮이야, 나는 꼭 돌아올게. 그때까지 건강하게 있어다오. 다시 찾아온 외로움, 그리고 희망. 다시 혼자가 된 덮이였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자신도 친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덮이는 더욱 밝게 지냈습니다. 나무에 발톱으로 그림도 그리고 물고기도 잡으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무서운 사냥꾼들.
그러던 어느 날 천둥 같은 무서운 소리가 났습니다. 까치가 날아와 급히 알려주었습니다. 까, 덮이야, 도망쳐. 무서운 사람들이 와. 그들은 바다 건너에서 온 사냥꾼들로 총이라는 무서운 무기를 들고 호랑이와 늑대를 마구잡이로 잡고 있었습니다. 더피는 상처 입은 다른 호랑이를 발견했습니다. 조심해. 저들은 우리를 모두. 그 호랑이는 마지막 말을 남기고 눈을 감았습니다. 숨어 다니는 나날들. 더피는 몇 년 동안 깊은 산속에 숨어 살았습니다. 평생을 떠돌아다니며 숨는 기술을 익힌 더피는 그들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더피는 산적들이 힘없는 아이들을 괴롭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더피는 용기를 내어 그들을 구해주고 다시 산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마지막 밤. 캄캄한 어느 날 밤 산속 곳곳에 횃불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냥꾼들이 더피를 찾아 포위망을 좁혀오고 있었습니다. 더피는 최대한 숨었지만 결국 발견되었습니다. 총알이 날아와 더피의 다리에 상처를 입혔습니다. 그때 예전에 구해주었던 아이들과 한양에서 돌아온 선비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한 가족이었습니다. 이 호랑이는 마지막 남은 산신님이다. 함부로 해치지 못하게 하겠다. 선비가 사냥꾼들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하지만 사냥꾼들은 선비 가족을 밀쳐내고 총을 쐈습니다. 탕! 하는 소리가 나고 선비가 총에 맞아 피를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덮이야, 도망쳐. 선비가 마지막까지 외쳤습니다. 마지막 싸움. 선비의 죽음을 본 더피는 분노했습니다. 더피는 사냥꾼들과 맞서 싸워 그들을 물리쳤습니다. 아이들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준 후 마지막 남은 사냥꾼과 다시 싸움을 벌였습니다. 아이들은 안전하게 산을 내려왔습니다. 마을에는 고요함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한 발의 총성이 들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마지막 산신님이 가셨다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더피의 약속. 그때 산 뒤에서 푸른 빛이 비춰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서 파란색 호랑이와 함께 한 사람이 내려왔습니다. 나는 환인이다. 이 파란 호랑이는 내가 이 한반도에 내려보낸 정기다. 그 파란 호랑이가 바로 더피였습니다. 더피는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비록 내 몸은 여기 없지만 나는 이 땅의 정기를 받고 태어났어. 이제 이 정기를 너희에게 나누어 줄게. 앞으로 너희에게 힘든 일이 많이 생길 거야. 하지만 그걸 버티고 이겨내. 그리고 너희들의 의지를 자녀들에게 물려줘. 지금의 시련과 앞으로의 역사는 너희를 더욱 강하게 만들 거야. 너희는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더피는 파란 빛으로 나뉘어져 한 명 한 명 사람들의 마음속에 정신으로 깃들었습니다.
아이가 하늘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안녕, 더피. 이 이야기는 우리 민족의 불굴의 정신과 희생정신, 그리고 서로를 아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더피처럼 우리 모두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